이번 문제는 삼각함수의 그래프와 수열의 극한이 결합된 형태입니다. 자, 우선 문제에서 이제 이야기하는 에이엔의 정체부터 조금 이제 밝혀야 되는데요. 자, y equal 에이엔과 y equal 탄젠트 x가 일, 사분면에서 만나는 점의 x좌표를 작은 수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할 때 n번째 수. 자, 이 말만 있으면은 에이엔 파악하는 게 조금 어렵습니다. 다행스럽게도 그래프가 있으니까 우리 차근차근 에이엔부터 좀 밝혀보도록 하죠. 자, 자연수 n이니까 n이 일일 때부터 보도록 합시다. n이 일일 때, 즉 탄젠트 x가 일이 되게 하는 순간의 x값. 자, 우리는 뭐 사분의 파이라고는 알고는 있습니다. 자, 근데 사분의 파이만 있는 게 아니고 사분의 파이 더하기 파이. 탄젠트의 축이 파이만큼 간 거죠. 그 다음 사분의 파이 더하기 이 파이. 자, 이런 식으로 무수히 많을 겁니다. 그게 이제 그래프상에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y equal 탄젠트 x와 y equal 일이 만나는 점이 이렇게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이렇게 쭉 계속 갈 건데 그 중에서 몇 번째? n이 일이니까 첫 번째 수, 첫 번째 수인 요 녀석을 에이 원이라고 하자. 그래서 이제 에이 원이 이렇게 표시가 된 거죠. 얘는 두 번째 수고 얘는 세 번째 수니까. 그러니까 요건 아니고 요 놈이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에이 원이 나왔습니다. 자, 나왔는데 그럼 두 번째 n이 이일 때도 한번 가보도록 하죠. n이 이일 때는 y equal 탄젠트 x와 y equal 이가 만나게 되는 점의 x좌표를 찾아야 되는데, 자, y equal 이 이렇게 그어주면 역시나 여기 첫 번째, 여기 두 번째, 여기 세 번째, 무수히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몇 번째? n이 이일 때니까 n번째 수, 두 번째 수, 이렇게 에이투가 등장을 하게 되는 거죠. 자, 되셨나요? 음. 자, 여기서부터는 특수각으로 안 나오니까 x값을 구할 수는 없습니다. 즉, 이 작업을 계속 하다 보면은 에이엔은 결국 n에 관한 식으로는 표현하기가 매우 힘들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되죠. 자, 그래프상에서 y equal 삼도 있으니까 요거까지도 파악을 해볼까요? y equal 삼 만나는 점 여기 첫 번째 x값, 여기 두 번째 x값. 자, 그리고 여기 세 번째 x값이 이렇게 있는데 그게 이제 에이 쓰리다. 이렇게 되는 거죠. 세 번째 수를 에이 삼, n번째 수를 에이엔. 자, 파악되셨나요? 이렇게 에이엔이 파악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하다가 보니까 아, 아까 얘기 드렸듯이 에이엔은 n에 관한 식으로 표현이 안 돼요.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수열의 극한의 성질, 정확하게는 샌드위치 정리를 이용해서 이 극한값을 구하셔야 됩니다. 즉, 범위를 끌어내야 되는 거죠. 자, 차근차근 범위를 끌어내 볼 건데 직관적으로 우리가 이걸 하다 보면은 아, 에이 원은 영과 이분의 파이 사이. 근데 이분의 파이 요 놈에 좀 가깝고, 에이투는 파이와 이분의 삼 파이 사이인데 이분의 삼 파이 좀 더 가까워지네. 어. 자, 에이삼은 확실하게 더 가까워졌죠? 이분의 오 파이에 가까워집니다. 점점 더 점근선에 가까워진다는 거. 요 사실을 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내용이 샌드위치 정리로 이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 자, 자, 아까 파악했던 거 가봅시다. 에이원은, 에이원은 영과 이분의 파이 사이에 어떤 값일 겁니다. 그리고 에이투는 파이와 이분의 삼 파이 사이의 값일 건데 영에서 파이까지, 이분의 파이에서 이분의 삼 파이까지 이게 다 탄젠트 x의 주기가 되는 거죠. 파이만큼 계속 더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에이삼은 이 파이와 이분의 오 파이 사이의 값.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그러면 아, 수가 나열되는 규칙을 보니까 에이엔은 일일 때 영, 이일 때 파이, 삼일 때 이 파이, 그러니까 n일 때는 엔 마이너스 일 파이. 에이엔은 엔 마이너스 일 파이보다는 크고, 자, 요 놈은 어떻게 돼요? 이분의 해가지고 규칙 일, 삼, 오에서 찾으셔도 되겠는데 어쨌든 이 녀석에서 이분의 파이만큼 더한 값이죠. 자, 여기서 요까지가 이분의 파이, 여기서 요까지도 이분의 파이, 여기서 요까지도 이분의 파이, 요렇게 되니까요. 어. 자, 그렇게 해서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자, 조금만 정리해 볼까요? 에이엔은 엔 마이너스 일 파이보다는 크고, 자, 이 녀석 통분하게 되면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n 플러스 이분의 일의 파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또는 통분하시면 이분의 이엔 마이너스 일 파이가 된다. 이렇게 되겠네요. 아, 아까 엔 마이너스 이분의 일 파이였네요. 어. 자, 이렇게 이제 바로 나오셔도 되고, 이렇게 이분의 파이 더해서 끄집어내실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 구해야 되는 것은 n분의 에이엔이죠. 자, 이렇게 샌드위치 정리 끌어냈으면은 이제 n분의 에이엔. 양변 n으로 나눕니다. n은 자연수니까 부등 방향 안 바뀔 거고요. 자, 나눠주게 되면은 n분의 엔 마이너스 일 파이. 여기도 n으로 나눠주면 이엔분의로 바뀌겠죠. 이엔 마이너스 일 파이. 이렇게 쓸까요? 어. 그러면 최고차분의 최고차 하셔도 되고, 한 번 더 정리를 해주면은, 자, n분의 n 일이고 n, n분의 일 파이 이렇게 되겠고, 자, 이엔분의 이엔 역시나 일 마이너스 이엔분의 일 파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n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은 아, 얘들 영으로 갈 것이다. 그러면 요 자체가 이제 파이가 되겠죠. 아, 파이가 되어서 따라서 우리 구해야 되는 극한값 n분의 에이엔의 극한값은 파이다. 이렇게 정답 사 번에 있네요. 사 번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수의 극한의 성질을 이용해서 푸시는 문제가 되겠는데, 자, 좀 더 이 문제를, 이 문제를 자, 정리 좀 해볼게요.
자, 우리가 이 범위를 꺼냈는데 아까도 보셨지만은 점점 더 에이엔이 점근선에 가까워진다는 거 보셨죠? 그래서 점근선에 가까워지는 것을 이런 식으로 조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X축 조금 더 연장을 해주고요. 자, 이렇게 점근선 한 개를 좀 더 그려주시고, 음. 자, 분명히 여기에 탄젠트 X가 이렇게 한 번 더 쭉 그려질 것인데, 자, y equal n하고의 교점, y equal n하고의 교점. 자, 그 교점 중에서 n번째 수, x좌표 n번째 수. 자, 요 놈이 이제 에이엔인데 이 에이엔이 여기, 자, 요 범위 있죠, 요 범위. 음. 자, 요 범위를 좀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엔 마이너스 일 파이, 여기가 엔 마이너스 일 파이 더하기 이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죠. 아, 정리된 게 요 놈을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요 놈. 음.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엔 마이너스 일 파이가 되고 요 점근선이 이제 엔 마이너스 일 파이 더하기 이분의 파이가 된다. 요렇게 될 것인데, 자, 결국에는 이 에이엔이 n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은 이 점근선 값에 가까워지더라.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이게 이제 어떤 의미를 담고 있냐면은, 자, 분명히 그래프상으로는 좀 더 가까워지는 게 보이는데, 자, 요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어요. 자, 자, 두 번째 값이 에이투인데 이가 되게 하는 값이죠. 근데 여기가 지금 첫 번째 값이죠. 첫 번째가 요렇게. 자, 요 놈 첫 번째 값. 이 첫 번째 값은, 자, 여기서 요까지 길이를 생각하게 되면, 아, 자, 첫 번째 값에서 파이 주기는, 주기인, 탄젠트 x의 주기인 파이를 더하게 되면 에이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값은 에이투 마이너스 파이 이렇게 될 겁니다. 그렇죠? 음. 자, 좀 복잡하니까 여기다 적어볼게요. 요 놈은 에이투 마이너스 파이. 자, 마찬가지로 음, 여기 요 값 삼이 되게 하는 어, 첫 번째 값, 첫 번째 값 따지게 되면은, 자, 여기서 요까지는 어떻게 돼요? 주기 두 번 더한 거죠. 파이, 파이 이렇게 더한 값. 두 번째 값은 파이 더한 값, 세 번째 값은 이 파이 더한 값. 그러니 요 놈은, 요 놈은 여기 에이삼, 에이삼에서 이 파이를 뺀 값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계속 요쪽 어, 영과 이분의 파이 사이로 몰게 되면은 모든 에이엔에 대한 값들이 영과 이분의 파이 사이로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아, 요렇게 되는 겁니다. 에이원 이분의 파이보단 작은데 에이투 마이너스 파이는 역시나 이분의 파이보단 작고, 에이 삼 마이너스 이 파이 역시나 이분의 파이보다는 작다. 이런 식으로 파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해석해 보면은 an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파이죠. 아, 요 놈은 점점점 이분의 파이에 가까워지겠구나. 요게 이제 요 내용을 담고 있는 거죠. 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파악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뭘 알 수 있냐 하면은, 요런 식으로도 이제 물어볼 수가 있겠죠. 에이엔이 결국에는 요 놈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아, 에이엔은 당연히 뭐 발산합니다. n이 무한대로 가면은. 그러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코사인 에이엔의 값은, 자, n, n이 무한대로 갈 때 코사인 에이엔의 값은 에이엔이 요 놈에 가까워지니까, 아, 이분의 파이 보이시죠? 코사인 값은 영이겠구나. 그래서 영에 가까워지겠구나. 이런 식으로 추가적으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변형된 문제로 나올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간단한 문제처럼 보였으나 그래프를 차근차근 해석하면서 이 n번째 수가 에이엔이다 라는 사실을 차근차근 파악해서 수열의 극한의 성질을 이용해서 구했습니다. 삼각함수의 그래프와 수열의 극한의 성질을 결합한 꽤 괜찮은 문제가 되었죠.